이시안! 이쁜 이모 오면 어떻게 할 거야?
왔다 왔다 왔다.
자자자자. 짜잔! <laughs> 들어와. 예!
현아.
오늘 main guest 왔어.
예!
안녕.
여기 처음 봤지?
자,
강아지도 있고?
손 씻고, 손 씻고.
그치, 손 씻어야지.
손 씻고 가자.
현아.
애기.
애기.
현아, 누구야?
애기.
누구야?
누구야? 손 거기. 되게 신기하다.
근데 왜?
알잖아, 슈니가 얼마나 모르는 사람들 막 낯가리면서 울면서 얼마나 부끄러움을 타는데.
울어. 살짝 봤는데 이쁘니까. <laughs> 얘가 이제 지금 그걸 좀 알아.
아, 이쁜 거 볼 줄 아는 거지?
현아.
밀리야, 이리 와봐.
아, 어떡해.
자, 우선 우리 지난번 이렇게 같이 만났을 때 우리 남편이랑 되게 쉽게 지내줬잖아.
안녕. 뭐 해야 돼? 어, 맞아.
여기 집에서 남자 두 명이라 이 남자도 꼬셔야 돼.
아이고.
꼬셔야 우리 편하게 놀 수 있으니까.
어려운데? 약간 2023년 시작했는데 왜 이런 어려운 거 나한테 시켜?
그러니까 아직 나이도 어린데 벌써 애기를.
그러니까 벌써 애기를 꼬셔야 돼.
애기 만진 줄 알아?
아니?
<laughs>
나 아무것도 몰라. 나 강아지 만질 줄 알아.
어렵다. 자, 우선 그러니까 체험을
근데 현이가 근데 울 것 같은데. 울지만 않으면 돼.
울 거야?
울어.
내가 손 놓고 갈게.
어?
너 <laughs> 알아서 해봐.
뭐라고? 알아서 하라고?
친해지길 바래.
어떻게 될지 몰라.
약간 강아지처럼 좀 작아야 돼.
자.
리스펙 보여줘. 안녕. 하이파이브.
오, 뭐야?
이모한테 와봐. 이모한테 올래?
<laughs> 아직 아니야?
이모 뽀뽀? 어, 지나가고 싶어.
<laughs> 도망가는 거야?
도망가지 마.
아, 쉬울 줄 알아, 그치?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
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긴다.
쉬운 남자 아니지. 현이는 아빠 닮지 않아서.
자, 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.
엄청 어려운데? 근데 쳐다보고 있어.
친해지는 방법 하나 있는데, 너 축구 잘하니?
반씩? 있어.
고!
이모한테 패스.
자, 패스.
오.
이모 이제 그 공을 던지면서 같이 달리면서 안아줘 봐봐. 자.
이제 안아줘야 돼?
자, 이모 안아줘.
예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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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았어. 이모 잡았어. 예, 아이
잘했어, 잘했어.
와, 아 착해.
착해.
아이뻐.
아빠한테 가고 싶어?
아이뻐.
어떡해, 어떡해.
가지 마.
이모 하이파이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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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예.
아, 박수 좋았어.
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야, 진짜.
안 울었어. 안 울었어?
아, 안 우는 거.
이걸로 벌써 인정.
인정.
안 우는 게 이기는 거구나.
와, 대박. 오늘 뽀뽀하게 되면 진짜 나 밀리한테 세뱃돈을 드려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.
세배 똥을 준다고? 돈으로 줘야지.
그러지. 제일 좋아하는 게 축구 이후로 2위가 티라노사우루스야.
오케이.
그래서 살려달라고 하면 오겠지.
오케이, 오케이.
연기 잘해야 돼.
살려줘, 살려줘, 이모 살려줘.
살려줘, 셔나 살려줘, 빨리. 살려줘. 살려줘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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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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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렇지.
예, 잘했어.
고마워.
조심 이렇게 안 좋아. 이제 날 고마워.
아빠 하라고? 이제 아빠, 어휴, 고마워.
고마워.
션아, 이모 뽀뽀. 고마워.
엄마인데?
아이, 잘했어.
이모도 뽀뽀.
이모는 쟤는 아빠 뽀뽀.
아빠 뽀뽀.
아빠 뽀뽀.
뽀뽀. 아직은 솔직히 좀 뽀뽀 받기는 어렵지.
아, 자, 그러면 조금 더 효과적인. 예?
아, 쳐다보고 있어. 얘 뭐해?
뽀뽀.
뽀뽀? 이모는?
아, 예쁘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하, 역시 내 아들이야.
현아.
남편은 이렇게 쉽게 넘어가도 나 아들은 안 넘어가. 연돈 없는 걸로?
실패.
실패, 실패.
괜찮아. 근데 안 우는 정도만 해도 션이가 진짜 낯을 많이 가리는데 이 정도면은 약간 지금 좋은 거야.
뭔가
다른 사람이 만지지도 못해.
축구도 했고.
션아, 이모 간대. 안녕. 빠까빠까.
안녕, 빠까빠까.
아,
뽀뽀는 어쩔 수 없어. 이거 진짜.
<laughs> 힘이 다 빠졌지?
오, 진짜. 아, 쉽지 않은데, 이게?
너도 좀 있으면 갈 테니까 너 결혼할 거잖아.
해야지.
해야지. 그러니까 애기 몇 명 낳을 거야?
해야지. 몇 명?
아, 근데 우리 밀리한테 이렇게 말만 시키고 밥도 안 주면서 우리 무슨.
나 너무 배고파.
<laughs> 그럼 어떻게 저녁 좀 먹을까?
좋아.
여보, 족발 좀 시켜주지?
오케이.
오케이.
오, 오빠 사준다.
그냥 던져놓는데 진짜 시키네.
이거 자기 핸드폰이잖아.
여보! 아, 제발! 아, 밀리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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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러니까 족발을 소주 없이 먹으면 뭔가 심심할 텐데 너는 못 먹지.
나? 아, 나 언니, 일단 언니 이길 수 있어, 오늘.
아, 그럼 거기 날까? 자, 조금만, 조금만.
언니니까. 에이, 제대로.
제대로. 야이! 진짜.
뽀뽀해주면 줄게.
주세요.
뽀뽀, 뽀뽀.
와, 대박.
꼬셨다!
나 지금 방금 5만 원 날린 소리 들었어?
아.
이쁜 여자 두 살부터 알아보면 어떡하냐고! 아빠랑 닮아가지고.
아, 뭐.